<laughs> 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연중 제삼십이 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가 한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느님이 내린 저주라 하여서 사람들에게서 멀리 떨어져 지낸 지 오랜 시간이 되었습니다. 피고름내가 진동하고 매일 손가락이 떨어지는 사람, 얼굴이 무너지는 사람, 통증 없이 떨어지는 몸조각을 바라보면서 죽음의 그날만을 기다립니다. 엄마도 아빠도 아들, 딸, 가족들도 다 보고 싶지만 저주받은 이 병은 철저히 외로움과 싸우게 합니다. 외로움을 함께 나누던 동료가 세상을 떠나고 기약 없는 죽음의 그림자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다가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라는 사람의 옷자락에 손만 닿는다면 치유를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가 자신들이 사는 곳을 지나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새벽부터 저녁까지 매일매일 예수를 기다리다 드디어 예수님이 지나가는 것을 멀리서 보게 되었습니다. 나병이 있었기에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는 그들은 목소리로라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려고 소리를 칩니다. 스승님! 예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들의 목소리, 아니 울부짖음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닿아 그들을 치유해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의 몸을 보여라. 그들은 가는 동안에 병이 나았습니다. 하지만 그들 모두 세상 사람에게 치유의 사실을 인정받기 위해서 달려나갑니다. 하지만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치유의 사실을 알아차리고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와 예수님께로 다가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야말로 참 사제이며 구원자이심을 그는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부르짖고 청하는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께서 들어주심에 감사하기보다는 우리의 사정을 알아봐준 세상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의 기도와 청이 들어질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고 우리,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께 제일 먼저 감사의 기도를 봉헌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